본문 말씀을 통해서 좋은 선택, 좋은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좋은 선택이 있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좋지 않은 선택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매 순간마다 말이며 행동이며 본인의 입장이며 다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좋지 않은 것은 걸러내고 좋은 것을 취할 줄 아는 것이 우리 성도의 지혜일 겁니다. 그러면 좋은 선택이란 무엇인가? 매 순간마다 어떠한 선택을 해나가는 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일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좋은 선택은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어떤 말이건 어떤 일이건 우리 마음의 평안을 깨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는 것이 좋은 선택이요. 그렇지 못하고 깨지면 안 좋은 선택. 오늘 본문 40절을 보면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본문의 내용은 이 마르다와 마리아 집안에 예수님께서 심방 오신 겁니다. 그의 가정에 초청하여 식사하는 그 자리 순간인데, 이때 이 마르다의 말은 뭐냐면 지금 마음이 분주하였다. 준비하는 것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했다. 이 분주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보통 여객선 그러면 섬 왔다 갔다 하고요. 이러한 여객선이라고 말할 때 페리호 뭐 그런 말 들어보실 겁니다. 페리라고 하는 게 주변 돌아다니는 것을 의미하는데, 여기 분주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이 그겁니다. 주변에서 끌어당기다, 주변에서 끌어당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마르다의 마음이 지금 예수님께 고정되지 못하고 다른 외적인 요인, 외부적인 것에 지금 끌려다녀서 산만하고 마음을 빼앗겼고 또는 정신이 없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이 많아서 분주했다라기 바빴다라기보다도 지금 마음이 주님께로 가 있지 못하고 다른 것, 여기서 말한 다른 것은 음식 장만하는 거겠죠. 음식 장만하는 것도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였고, 주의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였고, 여러 가지 선택의 가능성이 있었는데 지금 음식 준비하는 쪽에서 손을 내밀어서 이리 오라 하니까 거기에 지금 마음이 가 있는 겁니다. 그의 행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었으나 그러나 그의 마음의 평안을 깨진 순간 주를 위해 섬긴다라고 하는 좋은 목적이 무엇으로 바뀌었는가? 다툼으로 바뀌었죠. 예수님 지금 모셔다 놓고 지금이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나 혼자 일하기 냅둡니까? 이건 분명 원망의 말이죠. 예수님께 나와서 나 혼자 일하게 둡니까? 이런 식으로 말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누구라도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을 찾고 다른 사람들이 많았지. 하다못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도 겉으로는 표면 이면적으로는 계략을 숨겼어도 겉으로 그런 식으로까지 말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어떻게 보면 대놓고 원망과 불평을 표한 겁니다. 지금 이 마르다의 입장은 자기를 도와주지 않는 마리아도 기분이 좋은 게 아니고 그걸 가만히 보고 있는 예수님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정 일이 있다 그러면 조용히 가서 동생 손을 잡고 오든지 귓속말을 하든지 조용히 하면 일을 이루어갈 수 있었을 건데 예수님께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니까 그 주변에 있던 제자들도 다 들었고 이게 성경에 기록될 만큼의 우리들에게는 하나의 교훈이지만 지금 그 마르다 입장에서는 참 이것처럼 부끄러운 일 없을 겁니다. 그 순간에 있어서 이 마르다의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그 입장에서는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겠죠. 내가 주를 위해서 수고하는 한 방편이기 때문에. 근데 그 결과적으로 무엇이 깨졌습니까? 마음의 평안이 깨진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한 겁니다.
자매를 키우는 딸아이 둘을 키워보시는 부모님도 알겠지만 이 딸아이들이 서로 평소에 잘 지내다가도 또 어떤 일이 있으면 대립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일 식사 자리에서 서로 우애하거나 즐거운 모습이 아니고 어떤 일 때문에 서로 다툰다. 옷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많고 청소 때문에 다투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것을 보는 부모의 마음은 기쁠 리가 없죠. 예수님께서 지금 그 가정에 특별히 가셔서 지금 식사 자리에 앉긴 하셨으나 말씀하고 있는 중이죠. 이때 그 두 사람의 지금 불편함의 모습이 예수님 눈에도 분명히 보였다는 겁니다. 그걸 보면 아무리 많은 음식을 준비해도 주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으므로 이제 우리가 좋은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입장과 내 형편과 내 판단이 틀리지 않았고 옳은 것을 할지라도 무엇을 지키시라고요? 마음의 평안을. 내 마음의 평안이 깨지는 순간 안 좋은 선택. 평안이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어떻게 알까? 표현을 보면 압니다. 표현을. 이 마르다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왜 가만히 있습니까? 왜 예수님에 대해 가지고 나를 생각도 안 합니까? 예수님께서 생각하지 않으신 게 아니죠. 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어도 그 가정을 찾아오신 것 자체가 위한 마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굉장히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는가? 분명 마르다에게는 좋은 기회가 왔으나 또 그에게는 음식을 아마도 마리아보다도 더 잘 했을 겁니다. 솜씨가 좋았을 것 같아요. 좋은 실력도 있고 재능도 있고 좋은 게 참 많은데 이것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온전히 쓰임받지 못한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나아갈 때 여기저기 손짓하는 것들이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의 평안을 깨뜨리고 주의 사명을 망각케 하고 그런 게 있다는 겁니다. 분주하다라고 하는 것, 이 섬 저 섬 사이를 돌아다니는 그러한 배와 같이, 그거는 이제 항해한다는 목적이라도 있지만 우리가 주변의 것에 걸려서 주께로 나아가는 길이 막히지 아니하도록 항상 마음의 평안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성을 빼앗는 것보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이제 어떤 이유에서 어떤 상황에서 다 우리 나름대로의 형편도 있고 입장도 있고 할 말도 많겠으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의 모든 원망과 불평과 다툼의 말이라고 하는 것을 지극히 조심하고, 하나님이 다 들으시니까요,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지켜야 되겠고, 또 좋은 선택이라고 하면 말씀을 지키는 거죠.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공식으로 인정하시기를 좋은 편 택하였다. 빼앗기지 않는다. 그의 선택은 무엇이었는가니 말씀 듣는 거였습니다. 우리 39절에 보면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이 말씀 듣는 것이 있었는데 지금 마리아는 시험을 받았죠. 둘 다 받은 겁니다, 사실은. 마르다는 동생이 날 도와주지 않으니 마음이 상했고, 마리아는 주의 말씀 듣고 있는데 언니가 와서 저러니 한편으로는 민망하기도 했을 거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42절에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우리의 마음이 무엇에 빼앗기는지 자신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손이 나와서 침대에 앉아 있는데 침대 밑에서 손이 나와서 잡아가는 그런 공포 영화나 그런 장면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깜짝 놀라는 겁니다. 소름 끼치는 거고, 그러한 손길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도 깨뜨리고 말씀도 버리게 되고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다 좋은 선택이 될 수 없으므로 이제 우리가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또 여러 가지 약함이 있고 상함이 있을 때 주의 말씀 안에서 회복을 하시고, 그거 아니면 우리는 신앙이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나의 행동과 나의 선한 목적이 주의 말씀의 그 기준마저도 깨지 않도록 또 가라사대가 있는 거예요. 내 형제를 섬기고 잘 대접해 주는 것도 주의 말씀이나, 그러나 마음을 지키고 동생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은 좋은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죠. 우리가 날마다 또 가라사대 말씀을 기억해서 우리의 행함과 판단과 선택이 옳고 바를지라도 그 이면적으로 무너지고 깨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스로 항상 생각하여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잘 지키시고, 또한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침마다 혹은 모든 말씀 시간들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개인적인 시간과 장소에서라도 말씀 듣기를 기뻐하실 때 주님께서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 주의 축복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의 말씀 항상 염두에 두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